암호화폐 세계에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거래가 사실은 전 세계에 공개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마치 내 은행 계좌 내역 전체를 광장 전광판에 실시간으로 띄워놓는 거랑 똑같거든요. 좀 섬뜩하게 들리시죠? 과연 암호화폐가 익명이라는 건 그냥 착각이었는지, 그리고 왜 잊혀졌던 프라이버시라는 유령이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났는지 그 이유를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네, 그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를 쓰면 음, 익명성이 보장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모든 거래 기록은 영원히 그리고 누구에게나 공개되는 디지털 족적이에요. 이건 애초에 암호화폐의 사상적 기반을 제공했던 사이퍼펑크들의 생각과는 정반대의 현실인 거죠.
아, 그 사이퍼펑크요.
네, 구십 년대에 활동했던 이 디지털 자유주의자들에게 프라이버시는 그냥 선택지가 아니었거든요. 권력의 감시에 맞서는 개인의 뭐랄까 마지막 보루 같은 거였습니다. 지금의 블록체인은 그들의 꿈을 반만 이룬 셈이죠.
그러고 보니 자료에 등장하는 그 개발자 머츠라는 인물, 이 사람이 솔라나랑 비트코인을 둘 다 지지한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아, 네네.
하나는 온갖 앱을 돌릴 수 있는 초고속 슈퍼컴퓨터 같고 다른 하나는 정말 아무 기능도 없이 가만히 있는 돌멩이 같은데 이 극과 극의 두 자산을 어떻게 한 사람이 동시에 지지할 수 있는지 상식적으로는 잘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게 바로 지금 암호화폐 시장을 움직이는 두 개의 다른 철학을 보여주는 지점입니다. 머츠는 이걸 아주 명확하게 구분하죠. 먼저 솔라나는요, 그가 인터뷰에서 물리법칙에 가장 덜 제약받는 기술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속도와 처리량에 모든 것을 건 블록체인입니다.
물리 법칙에 덜 제약받는다.
네, 그러니까 거래 수수료는 거의 영에 가깝고 처리 속도는 다른 모든 블록체인을 합친 것보다도 빨라요. 목표가 아주 명확합니다. 탈중앙화된 금융 앱, 소셜미디어, 게임, 티켓팅 시스템 같은 것들이 돌아가는 기반, 즉 인터넷을 위한 새로운 자본시장이 되겠다는 거죠.
거의 뭐 월스트리트를 코드 위에 새로 짓겠다는 야망이군요. 그럼 비트코인은요? 비트코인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바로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비트코인의 핵심 가치입니다.
아,
비트코인은 오직 한 가지 역할, 그러니까 가치 저장에만 집중합니다. 지난 십오 년간 아무도 코드를 바꾸지 못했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죠. 이런 예측 가능성과 불변성이 디지털 세상에 금과 같은 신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머츠가 비트코인을 애완돌에 비유하는 거고요.
애완돌이요?
네, 그냥 가지고 있는 것, 그게 전부인 자산이란 뜻이죠.
아, 이제 좀 그림이 그려지네요. 하나는 온갖 거래가 일어나는 아주 활기찬 시장, 그러니까 솔라나고요. 다른 하나는 그 시장의 금고에 보관된 금괴. 이게 비트코인이군요.
정확합니다. 자료에서도 이걸 금이랑 로빈후드 주식에 동시에 투자하는 것에 비유하죠. 하나는 변동성이 큰 기술주에 대한 베팅이고 다른 하나는 검증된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 완전히 다른 투자 논리이기 때문에 둘 다 지지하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현재 시장을 이끄는 두 축, 속도와 가치 저장에 대해서는 이해가 됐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계속 읽다 보니까 정작 아까 말씀하신 그 사이퍼펑크들이 꿈꿨던 가장 중요했던 가치 하나가 빠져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네, 바로 프라이버시죠.
맞아요.
빠진 것이 아니라 어쩌면 의도적으로 외면받아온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조각을 다시 맞춰보려는 시도가 바로 자료에서 언급된 지캐시입니다.
지캐시.
네, 지캐시는 비트코인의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만들었기 때문에요. 이백십만 개라는 발행량 한도나 사 년마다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 같은 경제 모델은 비트코인과 거의 똑같아요. 하지만 딱 한 가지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모든 거래 내역을 암호화해서 숨길 수 있다는 점이죠.
여기서부터가 정말 재밌어지는데요. 자료에 나온 공과 컵 게임 비유가 아주 인상 깊었어요. 컵 세 개 밑에 공 하나 숨기고 막 섞어서 어디 있는지 헷갈리게 만드는 그 게임 말이죠.
아, 네. 그 비유가 프라이버시 기술의 두 가지 다른 접근법을 정말 완벽하게 설명해 줍니다. 토네이도 캐시나 모네로 같은 기술들이 바로 그 컵 섞기 게임, 그러니까 믹서 방식입니다.
믹서요.
네, 여러 사람의 자금을 하나의 큰 통에 놓고 뒤섞어서 누가 누구에게 보냈는지 그 경로를 흐리는 거죠. 하지만 이건 완벽한 프라이버시가 아니에요.
왜 그렇죠?
컵의 움직임, 즉 거래의 흐름 자체는 블록체인에 그대로 남기 때문에 정교한 분석을 통하면 확률적으로 추적이 가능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건 진짜로 숨긴 게 아니라 그냥 추적하기 어렵게 만든 눈속임에 가깝다는 거네요. 언젠가는 들킬 수도 있는 방법이고요.
맞습니다. 심지어 미래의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면 현재의 암호 기술 일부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있고요. 그런데 지캐시는 접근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컵 섞기가 아니라 아예 컵 안에 든 공 자체를 보이지 않게 만드는 방식을 써요.
공 자체를요?
네, 바로 암호화라는 가장 오래되고 검증된 방법이죠. 영지식 증명이라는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이건 쉽게 말해 나는 당신에게 내가 누구인지 얼마를 보내는지 아무 정보도 주지 않으면서 내가 이 거래를 할 자격이 있다는 사실만큼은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증명할 수 있다는 기술입니다. 정보 자체를 드러내지 않으니까 공격하거나 추적할 데이터가 원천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셈이죠.
와, 기술적으로는 정말 대단하네요. 그런데 이 지캐시라는 게 꽤 오래전부터 있었다면서요? 자료를 보니까 이천십육 년에 나왔다고 하는데 왜 뜬금없이 지금 와서 이렇게 다시 주목받는 걸까요? 혹시 뭐 유명 투자자인 나발 라비칸트 같은 사람이 트위터에 한번 언급해서 생긴 그런 유행은 아닐까요?
물론 그런 인물들의 언급이 기폭제가 된 건 사실입니다. 소셜미디어 알고리즘이 그런 영향력 있는 목소리를 순식간에 퍼뜨리니까요. 하지만 그게 전부였다면 금방 식었을 겁니다. 이건 더 근본적인 시대적 변화와 맞물려 있어요.
시대적 변화라면요?
가장 큰 이유는 각국 정부의 움직임입니다. 특히 유럽을 중심으로 현금 사용을 점점 더 제한하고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 도입을 서두르고 있죠.
모든 금융거래가 디지털화되고 그 기록을 국가가 원하면 언제든 들여다볼 수 있는 세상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보니 좀 오싹하네요. 제가 커피 한 잔 사 마신 기록까지 정부 데이터베이스에 영원히 남는다는 거잖아요?
들이 불편함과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프라이버시가 더 이상 추상적인 가치가 아니라 아주 현실적인 필요가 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대체 가능성이라는 개념입니다.
아, 그 부분 정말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일 비트코인은 다른 일 비트코인과 완전히 똑같은 가치를 가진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핵심이죠. 우리는 디지털 돈이 현금처럼 작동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투명한 블록체인 위의 돈은 사실 현금보다는 계좌 이체 기록에 더 가깝습니다. 모든 거래 내역에 꼬리표가 붙어 다니는 셈이니까요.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이 편의점에서 만 원짜리 지폐를 받았는데 나중에 백화점에서 쓰려고 하니까 이 지폐는 과거에 범죄에 사용된 적이 있어서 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거절당한다고 상상해보세요. 황당하겠죠?
제 돈인데 제가 쓸 수 없다니 말도 안 되죠.
하지만 투명한 블록체인에서는 그게 가능합니다. 실제로 일부 거래소들은 불법적인 경로를 거쳤다고 의심되는 특정 비트코인의 입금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깨끗한 돈과 더러운 돈이 구분되는, 즉 대체 가능성이 훼손되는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아,
반면에 지캐시처럼 거래 내역이 완전히 암호화되면 모든 코인은 그저 코인일 뿐입니다. 과거 이력을 알 수 없으니 모든 돈이 동일한 가치를 지니게 되죠. 이게 진정한 의미의 돈에 더 가깝습니다.
들어보면 정말 이상적인 기술 같은데 현실의 벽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완벽한 프라이버시는 정부 입장에서 보면 자금 세탁이나 테러 자금 조달의 온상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당연히 규제하려고 들지 않을까요?
그게 바로 이 기술이 마주한 가장 큰 장벽이자 가장 어려운 싸움입니다. 이건 뭐 이론적인 위협이 아니라 이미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죠. 최근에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 같은 세계적인 거래소들이 유럽 등 일부 지역에서 규제 압박 때문에 지캐시를 포함한 프라이버시 코인들을 상장 폐지했습니다.
아, 정말요?
네, 인터뷰에서 머치도 이 점을 분명히 언급합니다. 프라이버시 기술을 개발한다는 건 규제 당국과 타협할 것인가 아니면 신념을 지키기 위해 힘든 싸움을 계속할 것인가 하는 양자택일을 강요받는 것이라고요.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단순히 또 다른 투자처를 알아보는 걸 넘어서 마치 어떤 철학적, 정치적 입장을 선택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건 기술을 넘어선 철학의 문제예요.
투자의 관점에서만 본다면 이 사업이 어렵고 불확실하다는 건 역설적으로 만약 성공했을 때 그 잠재적 보상이 엄청나게 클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료에서는 이걸 미래에 강화될 에이아이의 감시나 국가의 통제에 대비하는 일종의 보험에 비유합니다.
보험이요?
네, 지금은 쓸모없어 보일지 몰라도 정말 필요한 순간이 왔을 때 엄청난 가치를 발휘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그 보험을 실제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냥 거래소에서 사두기만 하면 되는 건 아닌 것 같던데요. 자료에서 shielding이라는 과정이 필수라고 강조하더라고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그냥 거래소에 지캐시를 두는 건 금고를 사서 문을 활짝 열어두는 것과 같아요.
아.
지캐시의 프라이버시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여러분의 자산을 거래소의 투명한 주소에서 개인정보가 보호되는 shield pool이라는 곳으로 직접 옮겨야 합니다. 마치 일반 은행 계좌에서 누구도 들여다볼 수 없는 스위스 비밀 계좌로 자금을 옮기는 과정과 같죠. 자시 같은 전용 지갑 앱을 사용하면 이 shielding 과정을 비교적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야만 비로소 진정한 프라이버시가 시작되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기술적인 논의들은 자료의 마지막 부분에서 던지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지는군요. 우리는 과연 어떤 세상에서 살고 싶은가 하는 질문이요.
맞습니다. 모든 금융활동에 대해 국가라는 아버지의 허락과 감독을 받아야 하는 세상인가? 아니면 개인이 자신의 경제적 삶에 대한 온전한 통제권을 갖는 세상인가? 머츠는 인터뷰 마지막에 이것이 단순히 돈을 버는 문제를 넘어 우리 자녀 세대에게 어떤 세상을 물려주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이라고 말합니다. 프라이버시는 무언가 숨길 것이 있어서 필요한 게 아니라 나의 삶이 타인에게 함부로 간섭받지 않을 권리 그 자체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암호화폐 세계가 솔라나로 대표되는 초고속 애플리케이션의 세상과 지캐시가 상징하는 디지털 프라이버시라는 초창기의 이상 사이에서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투명한 효율성과 보이지 않는 자유, 두 가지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네요.
결국 이 모든 기술적 논쟁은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미래의 디지털 경제는 신원을 기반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 증명을 기반으로 할 것인가?
아, 신원 대 증명.
네. 솔라나 같은 시스템은 효율적인 신원 확인 위해서 더 빠르게 돌아가도록 설계되어 있고, 지캐시 같은 시스템은 당신이 누구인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당신이 이 거래를 할 자격이 있다는 것은 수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는 세상을 제안하는 거죠. 이 두 철학의 충돌이 앞으로 십 년의 향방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우리의 모든 금융 생활이 디지털화되는 미래가 온다고 가정해 보시죠. 그때 프라이버시는 우리가 여유가 있을 때 선택할 수 있는 하나의 옵션일까요? 아니면 어떤 비용을 치르더라도 반드시 지켜내야 할 기본적인 권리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각자의 답이 앞으로 디지털 자산의 미래를 만들어갈지도 모릅니다.